여러분, 저희는 김밥 먹으면서 지금 계곡에 놀러 가고 있어요. 오늘 온도가 어, 안 보이는 것 같아. 오늘 온도가 <clears throat> 지금 몇 도야? 삼십칠 도. 지금 이제 네 시인데 삼십칠 도거든요.
약 이 점 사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
너무 더워서 계곡으로 피신 갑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여러분, 저희 계곡에 왔어요. 근데 한 가지 불안한 점은 차가 저희 차밖에 없다는 거예요. <laughs> 여기가 주차장인데 차가 하나도 없어요. 올라오면서 보니까 물이 정말 없더라고요. 사람들이 물 없는 거 알고 아무도 안 온 걸까요? 여기 저희가 저 작년에 한번 왔던 계곡인데 그때 엄청 좋았어가지고 오늘도 왔어요. 근데 게으름 피우다가 지금 다섯 시 반이거든요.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겨우겨우 씻고 나왔더니 다섯 시 반이에요. 오, 물 흐른다. 오빠 물 흐른다. 오, 해 지기 전에 바짝 놀고 가려고요. 여러분, 지금 이 왼편으로 올라가다가 <laughs> 다시 스탑해서 남친구가 다시 내려갔어요. 저희가 지금 가방만 챙겨오고 오는 길에 산 김밥이랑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안 가지고 올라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시 내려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서 대기 중. 여러분, 여기에요. 헉, 계곡이다. 오빠 어디 내려가서 먹을 거, 놀 거야? 우리 옛날에 갔던데? 아니면 그냥 여기?
저 위에도 저 위에도 있어.
응? 맞아, 저 위에도 있었지?
그냥 물놀이 하자.
오빠 여기서 그냥 놀아도 되겠다.
나도 많이 가야
그지? 여기가 우리가 저번에 놀던 데잖아. 저기에 딱 돗자리 피고 놀았었는데. 여기 근데 딱 애기들 놀기 딱 좋아. 이 자리가.
안 또 내려가?
응. 저 안쪽으로 가서 놀 거야?
위에도
저기도 아무도 없을 듯? 오빠 먼저 가.
졸라 차가울 것 같은데.
어, 우와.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아. 오빠 여기 그냥 튜브 진짜 튜브 둥둥 띄워놓고 놀면 너무 좋겠다. 아, 난 차에 있는 줄 알았어, 튜브가.
어, 이상한 올챙이다, 올챙이다.
올챙이?
소리나무 좀 어, 개구리도 있네.
개구리도 있다고? 물고기도 되게 커, 오빠. 오는 길에 서브웨이 들려서 샌드위치 이렇게 두 개 샀고, 그 다음에 원래 김밥도 두 개 샀었어요. 근데 하나는 이미 다 먹었어. 오면서, 오면서 오빠가 다 먹었고, 하나만 남았는데 요 김밥은 제가 뭔가 느끼할 것 같아가지고 묵은지 김밥으로 주문했거든요. 그래서 묵은지 김밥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에그마요, 이거는 비엘티. 소스는 그냥 추천 소스로 했어.
아, 왜 이래? 왜 이래? 그만해! 아, 왜 이래?
여러분, 저희는 계곡 갔다가 집에 갔다가 지금 씻고 신세계 백화점에 왔어요. 메가박스. 오랜만에 영화 보러 왔습니다.
뭐 볼 거냐면 마녀 볼 거예요. 마녀 투. 마녀 원을 진짜 재밌게 봐서 투도 꼭 봐야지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마녀 투를 보러 갑니다.
팝콘이 오천 원이네?
갈릭 맛.
무, 무미야 이거.
음, 이거 갈릭 맛, 이거 캐러멜. 음료수는 왕 큰 거. 왕 큰 거 두 개.
오렌지 먹어.
짠. 영화 보고 오겠습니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
그냥 안 따뜻하네.
살짝 따뜻해.
응, 자지마.
오빠는 자지 마.
난 잘 시간이야.
맞아. 여러분, 저희는 영화 다, 봐, 다 보고 나왔어요. 이제 집에 가요. 우리 돈 내야 돼? 안 내도 되네?
와, 이거 그냥 생으로 해서 만 칠천 원인데?
응. 음, 진짜? 다행이지 뭐. 아무튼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. 마녀 투 재밌었어요. 여러분, 저희 집에 가다가 갑자기 오빠가 출출하다 그래가지고 여기 왔어요. 코끼리상회. 여기 북성로 우동 불고기집입니다. 단골까진 아니고 이번에 세 번째 방문이에요. 여기 깔끔하고 맛이 괜찮아서 가는 길에 들렸습니다. 음. 여러분, 어, 이거 분량, 분량 너무 좋아.
근데 이거 되게 오랜만에 먹은 것 같은데? 언제 먹었지?
우리? 꽤 오래됐어, 이거.
왜 안 먹어?
이제 우동 나올 거거든. 우동이랑 같이 먹을 거야. 이제 나와, 나와, 나와.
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?
이제 나오는걸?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음, 우동이 되게 양 큰 것 같다.
맛있겠다. 나 전혀 배 안 고픈데.
왜 이래 진짜. 내 이럴 줄 알았다. 실컷 다 먹고 이제 또 난 내 핑계 대겠어.
<laughs> 짜잔. 맛있다?
응.